운동할 때도 쉬지 않는 나의 눈을 위해, 운전할 때 집중하느라 피로해진 나의 눈을 위해, 일을 할 때도 쉬지 않는 나의 눈을 위해, 하루 종일 전자장비로 피로에 지친 나의 눈을 위한 특별한 선물, 테라퓨젠 루테아틴 부스터. 루테아틴 부스터는 눈 피로 개선, 눈 노화 방지, 어두운 곳에서 시각 적응, 눈 건강, 황반색소 밀도 유지를 위한 약사, 약학 박사, 서울대 박사 연구진이 개발한 제품입니다. 국내 최초 눈 건강 십일 중 종합 기능성 솔루션 적용! 식약처에서도 십일 중 기능성을 인정받은 제품으로 사공오공 중장년층이 겪는 눈 건강 문제를 한 번에 관리할 수 있습니다. 따로 챙길 필요 없이 루테아틴 부스터 하나면 오케이! 황반색소 밀도 증가를 위한 루테인지아잔틴 복합 추출물, 눈 피로도 개선을 위한 아스타잔틴, 시각 적응을 위한 베타카로틴, 눈 건강을 위한 필수 미네랄 비타민 오 종 함유, 간편 휴대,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 언제 어디서든 섭취가 가능합니다. 새끼손톱만한 크기로 부담스럽지 않은 목 넘김. 루테아틴 부스터로 눈을 관리하기 전에는 쉽게 피로하고 뻑뻑한 느낌이 많이 들었는데 일 일 일 회 일 캡슐 식후에 꾸준히 섭취해 주었더니 눈이 피로해서 가끔 흐릿하게 보이던 현상도 많이 줄었고 눈이 뻑뻑했던 느낌도 덜 생겨 눈이 편해지니 일상도 편해지더라고요. 눈 건강은 건강할 때부터 지켜야 합니다. 눈 건강엔 루테아틴 부스터!